자기 소개하면 지금 현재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 소개는 이제 주소 어느 동까지만 이야기하면 돼요.
응, 응, 응.
예, 동까지만 이야기하고 그럼 이제 이름 나이 그게 자기 소개.
응, 응, 응.
예, 어느 동까지. 예. 이쪽 요리 와서 앉아보세요.
여기?
거기 좀 글자 거기 또 나와. 예, 예, 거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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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선배님. 저는 영상 자서전반 최종수입니다.
네.
예. 자기 우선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저는 청주시 탑동 사는 사람이고요.
예.
43년생 83세 현재. 이름은 권순희라고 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선배님이 여태껏 살아오면서 아주 즐거웠던 일이라든가, 형제 동기간도 좋고, 부모간도 좋고, 아니면 친구간도 좋고, 아주 기억에 남는 일이 있으면 하나 이야기해 주세요.
예, 기억에 남는 일은 많지만은 이 근래에 우리 작은 아들이, 예, 그러니까는 저기 할 때는 저 한국전력에 시험을 봐서 합격이 됐고, 또 노조 한전의 노조위원장이 됐다고 그 소리 들을 때 제가 지나온 과거를 생각하고 너무 잘 커졌다고 그때가 제일 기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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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축하드립니다.
네.
예. 그러면 또 이때까지 오시는데 어려운 점은 무엇입니까?
어려운 점은 한 40대 애들, 그러니까 남편이 몸이 안 좋아가지고 애들 3남매를 대학까지 다 가르치면서 살아온 거야니 제일 안 좋았지, 힘들었어요.
예. 예.
그런데 애들이 잘 커져서 그런 거 지금은 하나도 생각하고 싶지 않고, 다들 잘 살고 있으니까는 그냥 저의 몸만 생각하고 살고 있어요.
예. 예, 선배님 마음이 이렇게 좋으시니까 모든 것이 술술 잘 돼 나가시고 그런데, 선배님 지금 여기 복지관에 와 계시는데, 복지관에 여기 입문하신 지 오래됐습니까?
<laughs> 네. 한 10년 넘었어요.
10년 넘었어요.
예, 예.
예.
2010년에 왔어요.
예, 예. 주로 복지관에 오시면 무엇을 합니까? 프로그램.
네, 와서 첫 번에 와서 탁구장에 첫 번에 친구 소개로 왔고, 탁구를 사모 치다가는 이제 라인댄스 같은 거에 또 입고돼서 그것도 하고 잘 지내고 있었는데, 제가 2024년도에 다리 수술을 하고 요새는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탁구실에 와서 신입 회원들하고 같이 놀아주는 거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선배님 하루 일상생활은 어떻게 됩니까?
생활은요, 지금 저는 애들 3남매 다 결혼해서 다 각 저기 하고 살고 저 혼자 살고 있어요.
예. 아, 예, 예. 그러면 아까 자제분 그 한전에 계시고 이래 하던데 또 자녀분은 몇 분을 두고 계셨습니까?
네. 제가 저는 아들 둘, 딸 하나고요.
예, 예.
지금 손자가 외손자까지 7명이나 돼요.
예, 예.
<laughs>
그래, 그, 밑에 슬하에 자녀들하고 인데, 손자들인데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한 말씀 하세요.
하고 싶은 얘기는 지금 저 손자들도 다 컸어요.
예,
한 저 30대 다 돼가는 손자들이 한 두어 명 되고 다 커서 만나면은 저번에 한번 무슨 얘기를 하면은 작은 아들 생일 때 만났는데 밥을 먹고 나가면서 우리 큰 손자가 저를 끌어안으면서 하는 소리가 할머니 우리 아빠 낳아줘서 고맙습니다 하고 저를 끌어안아 주더라고요.
예, 예, 예. 음. <laughs>
그때가 웃어야 할지 참 기쁜 마음이었어요.
아, 벌써 집에 어지간히 성인 행실을 하네요. <laughs> 아, 예, 예.
네, 네.
잘 키워주어서 고맙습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선배 시민으로서 후배 시민들, 후배 시니어들 오시는 분들인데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여기는 뭐 노인애들만 일을 하고 있으니까는 그냥 누가 무슨 소리를 하든 서운하지 않게 듣고 또 서로 이해하고 들으면 그 자리에서 잊어버리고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만 놀아줬으면 좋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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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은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선배님 잘해가 나오셨는데, 예, 앞으로 남은 여생이 있잖아요.
네. 네.
그 나에 대한 여생의 기록 잠시 이야기를 남겨놓으면 싶어서.
기록은 제가 자서전을 썼기 때문에 남았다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그런 그냥 꾸준히 쓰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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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하고 저는 제가 건강해야 아이들한테 민폐가 안 될까 봐 이제 건강하려고만 노력하고 있어요.
예. 그게 제일 좋은 일입니다. 예. 어쨌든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했는 것은 충북 유튜브에 우리가 업로드 해가지고 보관해도 되겠습니까?
네. 얼굴만 안 밝힌다면.
얼굴 바뀌도 관계없잖아.
<laughs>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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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업로드 해가지고, 예, 보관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후시에 누구든지 자녀들이 보고 싶으면 영자네 친구들 쳐가지고 내 이름만 치면은 후시에 내는 없어도 밑에 후손도 볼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승승장구하세요. 예.
네, 네.